네, 안녕하세요. 콩쿠자입니다. 오늘은 피파 온라인 3를 해보려고 합니다. 방금 아이템 교환에서 제가 어디지? 아, 맞다. 보관함. 네, 이런 잡템들을 많이 얻었어요. 이런 거 다 방금 얻은 거고요. 이런 잡템도 주네요. 그래서 이거를 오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, 됐습니다. 일단은 이게 뭔가 좋아 보여요. 엄청나게. 과연 뭐야? 어쨌든 그냥 일반 선수팩보단 좋은 것 같네요. 일단 이걸 까봅시다. 쇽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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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쓰레기 같은데? 그래도 뭐 없는 형편에 저런 거 나온 것도 어딘가요? 네, 일단은 이거 좀 까볼게요. 이게 뭔가 좀 간지가 나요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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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늦게, 어? 잠깐만, 이거 뭐야? 아, 이게 뭐야? 왜 40만원짜리가 나와? 아. 네, 여기선 더 좋은 게, 아, 제발! 아, 진짜 극혐이다, 이거. 잠깐만, 이거 4강 떴으니까 5강 가야 될 것 같아요. 갑시다. 바로 갑시다, 여러분. 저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. 예, 이게 제 팀입니다. PK 어딨냐, PK. 여기다. PK 4강 맞고요. 3, 3, 4? 아, 3, 4 안 붙을 것 같은데? 저는 참고로 2, 4, 2가 잘 붙거든요. 근데 이게 제 팀입니다. 팀 가치는 여기 보이다시피 2억 3,800만 원입니다. 네, 저는 재물 따위 쓰지 않아요. 포인트 사용하면 개뿔이에요. 이거 더럽게 안 좋아요. 근데 그래도 한번 기대를 안고 써보죠. 아, 근데 뭔가 붙을 것 같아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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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저 지금 안 보고 있습니다. 저 진짜 안 보고 있어요. 붙었나요? 붙었습니까? 우와! 헐, 붙었다. 와우. 역시 강화 포인트의 클래스 쩔었고요. 제가 일요일마다 피파 방송을 찍겠습니다. 이거 피파 아주 재밌는 게임이에요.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죠. 뿅!